소바 젤리와 튀김 처음 들어보시나요? 메밀면을 사용해서 디저트를 만드는 식당이라니 그 맛이 상상이 안 가실 것 같은데요. 수타 소바집의 코스 요리로 선보이면 식당을 대표하는 시그니처 메뉴가 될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차갑게, 겨울에는 시원하게 먹는 맛으로 중독성 있으면서 특별한 맛의 디저트가 됩니다. 젤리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쉬워서 집에 있는 아이들과 만들면 즐거운 추억을 쌓을 수 있습니다. 또 식당에서는 메밀면이 아니더라도 각자의 주메뉴를 넣고 젤리를 만들면 손님들에게 재미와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소바 젤리 디저트 레시피. 재료: 수타 소바 백 지, 젤라틴 삼 티, 면쯔유 육십 지, 물 이백오십 지. 만드는 방법. 수타면을 삶아 물기를 빼고 젤리 모양을 만들 그릇에 펴놓습니다. 냄비에 물과 면쯔유, 젤라틴을 넣고 잘 녹여줍니다. 젤라틴을 넣기 전에 간을 조절하세요. 이를 일에 붓고 냉장고에서 굳혀주세요. 소바 젤리 팁. 젤라틴은 냄비에 넣고 불에서 녹일 수도 있고 전자레인지, 실온에서 녹여 부어도 오케이. 활용 방법. 칼국수집에서는 당연하게 칼국수 면을 사용해서 만들 수 있고 횟집에서는 생선 비늘을 튀겨 젤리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라도 실행에 옮겨야 자신만의 작품이 되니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경험담. 저는 메밀면을 제면하는 과정에서부터 커피나 견과류를 넣어 우유와 함께 젤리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녹차, 소바유 등의 다양한 버전으로 만들었는데요. 제 입맛에는 단맛보다는 쯔유가 들어간 젤리가 특이하고 맞았습니다. 시중에서 팔리는 젤리에는 많은 양의 설탕이 들어갑니다. 집이나 식당에서 만들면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재료와 맛으로 만들 수 있어 좋습니다. 바삭한 매력의 소바 튀김. 소바 튀김은 고소한 맛이 일품인 요리입니다. 과자 같아서 먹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는데요. 소바 젤리와 함께 코스 요리의 끝부분을 장식하는 후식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술을 팔고 있는 곳이라면 인심 쓰기도 좋은 안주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소바 튀김 레시피. 재료: 삶은 메밀면 백 지, 참기름 일 티, 소금 십이 티 한 꼬집, 파마산 치즈 일 티, 튀김용 식용유 적당량. 만드는 방법. 탄력있게 메밀면을 삶은 후 물기를 빼고 참기름을 넣어 잘 버무립니다. 식용유를 달궈 메밀면을 튀깁니다. 잘 튀긴 메밀면은 기름을 잘 빼면서 식혀주면 완성입니다. 소바 튀김 팁. 메밀면을 튀긴 후 치즈나 소금 또는 설탕, 콩가루, 녹차 등을 뿌려 다양한 색과 맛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서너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 한 그릇에 담아내면 예쁜 디저트가 완성됩니다. 이 레시피는 삶은 면을 튀긴 버전으로 삶지 않고 수타 제면 후 바로 튀기는 방법도 있으니 두 가지 모두 시도해보세요. 저는 삶은 면을 튀긴 버전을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계절별 메뉴. 소바 젤리와 소바 튀김에 계절별 식재료를 더하여 다양하고 풍성한 메뉴로 발전시켜보세요. 봄에는 벚꽃이 유명하니 시럽으로 만들어 젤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꽃을 재료로 만들 수 있어 봄의 향기를 담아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을에는 단호박이나 고구마로 깊은 맛을 살리고 겨울에는 팥 앙금, 귤, 시나몬이나 쌀알이 둥둥 뜬 식혜 등을 베이스로 포근한 느낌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절에 맞는 재료를 활용하면 손님들에게 항상 새로운 디저트를 제공할 수 있어 재방문을 유도하고 식당의 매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수타 소바집만의 시그니처 디저트. 소바 젤리와 소바 튀김은 왠지 낯선 감이 있는데요. 메밀면을 다양하게 활용하여 특별한 디저트를 선보일 수 있는 훌륭한 아이디어입니다. 간단한 재료와 쉬운 방법으로 집에서도 즐길 수 있고 식당에서는 손님들에게 색다른 맛과 재미를 선사할 수 있습니다. 남은 면이나 자투리 재료를 활용하여 낭비를 줄이고 다양한 변주로 자신만의 시그니처 메뉴를 만들어 보세요. 일상에 작은 변화를 주어 즐거움을 더하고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직접 시도하여 매력적인 소바 디저트를 완성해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소바 강사 키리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